한 2주 만에 보는 햇빛이에요. 저희는 이제 강원도 양양으로 넘어가가지고 잠시 휴가철을 보내려고 합니다. 지금 휴가 기간이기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쉴 생각이에요. 짐 싸고 있습니다. 강원도 양양으로 갑니다. Let's go.
I'm gonna take my time, 'cause I don't really wanna go to work.
와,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뭐 오래되지 않았어. 저기 주말 되면 더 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평일 오후 4시인데. 와, 여기 근처에 그럼 숙소를 거의 다 찾겠네요.
그쵸. 아마 오늘 갑자기 당일로 구하시면은 이거 LPG인가요?
여기 벗어나야겠네.
네, 다마스예요. 그냥 짭 그래서.
나도 비수기 때 와야겠어요. 서핑 안 해, 씨.
왜?
사람도 많고, 씨. 비싸기만 비싸고, 씨. 내가 이래서 서핑을 안 해요.
그래서 안 하는 거야? 인싸가 너무 많아서 겁나서 안 하는 거야?
아, 다들 좀, 씨. 아, 인싸놈들 진짜. 차도 특이하고 어쨌든 유튜버로서도 이제 45만 유튜버인데도 여기서는 한 명도 못 알아봐요. 우리 보시는 분들도 비슷한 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laughs> 추측을 해봅니다. 아, 사람 아예 없어.
사람 없지?
응.
왜 이렇게 없어 여기?
다 서퍼비치로 가는구만. 아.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여기는 황태마을 다 막 이런 거밖에 없어.
올드하네 확실히.
PC 인터넷. 사람 진짜 없다.
좋은 거 아니야? 없으면?
그러니까 너무 좋다. 아, 진짜 옛날 바다에만 있는 건데 이거. 야, 이거 아직도 있네. 아, 이거 얼마예요?
5,000원이요?
여기서 던져요? 너무 쉽지 않나?
이게 세 층까지 섬을 헬리콥터까지 돌면서 내려와요.
아, 뭐 하는 걸까요?
아니 어디서 구했는데 그게?
그 풍선 쏘기 해가지고 했어요.
유럽? 응.
이야, 날씨 너무 좋다. 사람 한 명도 없어가지고 날씨 좋아서 저희는 라이브나 하려고 합니다.
파라솔 비싸가지고. 구독자님이 지금 라이브 끝나고 수영하고 왔는데 오셔가지고
방 구해야 돼 우리.
저, 어?
방 구해야 돼서. 방.
방 웃긴다는 줄 알았네. 커피를 사주시고.
뒷커피를 받았네.
아유, 디커피 받았네. 어떡하지? 연락처를 주시면.
네. 저희 근데 진짜 방이 없어가지고.
진짜 잘 데가 없어서 그래요, 진짜.
아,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 네.
예.
그래서 지금 2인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성함이 더블루도어세요?
그 상호명이고요. 아, 그냥 제 이름으로 해드릴까요?
아, 청문 아니세요 혹시 그러면?
네?
블루도어니까. 죄송.
이렇게 10개, 20개 하면은 그 중에 하나, 두 개 걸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 연락은 드려볼게요.
혹시 저희 안 있는 거 알고 여기까지 운전해서 오신 거예요?
네, 온 거예요. 10분 정도.
아, 우리 차가 생각했다. 저희 차가 30분 걸려가지고.
아. <laughs>
<laughs>
일단 오늘은 또 숙소를 구했어요. 지금 극성수기 중에 극성수기라서 숙소가 진짜 아예 없는데 다행히 여기 썸 게스트하우스, 썸이 생길 것만 같은 게스트하우스에 2인실 6만원에 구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View 좋네. Ocean view. 핑크핑크 해가지고 그 East Side 아세요? 나나나나나나나 East Side 이 노래 몰라요?
몰라, 그게 뭐야.
<laughs> 모를 것 같았어. 노래를 똑같이 불렀잖아. 이거 어떻게 저거 맞추면 돼요? 이게 또 야구의 도시에서 왔기 때문에. <laughs> 어렵네. 끝이야 이거 뭐? 이거 첫 방에 맞춰야 돼. 맞춰야 돼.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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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두 개씩?
네. 두 개씩.
오케이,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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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렵다. 안 된다. 선물?
어차피 이거 2만 원 주고 샀다 생각하면 돼. 이걸로.
5만원 깨.
집중해, 집중해.
왔어.
오! <laughs> 이도류, 이도류.
손해봤는데?
양양 지역 경제를 살리고 있는 곽튜브.
500원.
아낌없이 퍼주는 나무.
강원도니까 강원랜드.
오케이. 미니 강원랜드.
게, 포,
아! 이게 뭐야 근데?
코인 나가. 야삐. 안녕하세요, 100원입니다. 아, 동전이 없어.
Cannot see where to go from here. Where is my solution? Cannot bear to make it
자기도 아니라 막 던지네.
I'm so tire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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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그죠?
저거 보니까 되게 라스베가스 같아요, 지금. <laughs> 환락의 밤이다.
미니 라스베가스.
와. 이거 얼마예요?
몇 개 드릴까요?
한 개만 주세요. 우와.
그렇게 달지도 않으면서 좋아하는 사람 좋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경상도 분이신 것 같은데.
저는 대구.
대구, 아, 저도 경상도 사람이라서.
<laughs> 그래요?
저 부산이요.
멀리서 왔네.
예, 그러니까 이거 살려고 왔어요. 들어가세요.
예, 잘 계세요.
안녕하세요.
응?
잠깐 지코 만난다.
나쁘진 않은데? 근데? 살짝 비릿하면서.
그러니까 그 지코 특유의 걸레밥 맛은 안 나는데 그거 살짝 되기 전에 걸레 빨기 전 수건 맛.
비릿해, 비릿해.
양양에 더 있으려고 했는데 사람도 많고 숙소가 일단 전혀 없어가지고 결국은 뭐 강릉에 게스트하우스 구해가지고 강릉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극성수기 양양에 있는 거는 너무 큰 욕심이었나봐요. 또 새로운 여행지를 찾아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굴렸어요. 다시 감사합니다. 싹.